하나님의 임재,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주제가 되겠습니다. 임재는 우리가 조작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법과 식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과 식이란 성막이 있어야 되죠. 회막 가운데 여호와께서 임재하시고 또 그 가운데 예물이 드려져, 제물, 제물이 드려져야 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제사장이 수종을 들어야 되는 것이죠. 요 세 가지가 하나님의 임재를 위한 법과 식입니다. 자, 이것은 예수님 안에서 모두 다 성취가 되었다는 것 우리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 되시고 제물이 되시고 제사장이 되셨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법과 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우리가 임재를 사람이 조작해낸다 그러면 그게 금송아지가 되고 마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뭐 우리 시대에 사십 일 금식을 뭐 하는 분들 매우 존경스럽습니다만 사십 일 금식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없다. 만약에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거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아, 우리가 뭔가를 막 이렇게 고행을 해서 수행을 통해서 임재가 경험되는 것이 아니고 한 가지 법이에요. 예수 안에 있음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누리게 된다. 요거 한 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어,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이 절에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이거 모세의 말이죠. 그러니까 십삼 절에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이렇게 모세는 여호와께 은총을 입은 사람입니다. 어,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택하심이죠. 그런데 왜 모세를 택하고 은총을 베푸셨는가? 모세 한 사람이 아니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그 은총이 확대되는 것을 겨냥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은총을 베푸신 것. 이게 성경적인 하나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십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래요. 그런데 아브라함을 넘어서 모든 민족에게 복을 하나님이 베푸시기 위해서 한 사람을 부르셨던 것이죠. 그보다 앞서서 노아는 어떻습니까? 당대에 은혜를 입었다, 그렇게 성경을 표현합니다. 왜 노아냐? 그건 모르죠. 그런데 방향은 분명한 거예요. 홍수 이후에 특히 셈 계열의 자손들에게 그 은혜가 전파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노아 한 사람을 부르셨던 것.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온 땅에 퍼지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우리에게 미쳐졌던 것, 이 한 사람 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모세에게 은총을 베푸신 것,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겨냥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한 분 안에서 복을 받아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해요. 십사 절에 여기 모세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모세의 중보 기도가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것, 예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복을 받아 누리는 것이죠. 모세가 기도하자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그래요. 어디로부터 쉬는 것입니까? 두려움으로부터 쉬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임재가 없으면 갈 수가 없어요. 십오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우리는 여기서 갈 수 없다는 거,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 함께 하시지 않으면. 왜냐하면 가봤자 백전백패입니다. 안 돼요. 하나님 함께 가시지 않으면. 근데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 만들어 여호와께 범죄했지만 모세의 기도, 중보의 역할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계시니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씀 오늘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온갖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있지만 여호와께서 여러분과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시고 오늘 우리를 또 만나 주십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세요. 이 말씀대로 믿으십시오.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근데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 십팔 절 모세가 이렇게 말해요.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보여주셔야 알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런데 어떻게 압니까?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도마와 같은 고백이죠. 내가 보지 않으면 믿을 수 없겠습니다. 그 손에 못자국, 그 옆구리에 창자국, 나에게 제 손가락을 넣어보아야 제가 믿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듣고 가지만 우리는 또 염려합니다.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을 계시하세요. 십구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우리 출애굽기 삼 장에 모세가 질문합니다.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시죠. 뭐라고 하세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러니까 나는 항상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린 유한한 존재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항상 계시, 계신 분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겁니다. 모세는 이제 나이가 팔십이고 머리 다 뽑히고 이빨도 다 빠지고 그러지 않았겠어요? 과거에, 지금은 임플란트도 하고 다 하지만 옛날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자체가 힘이고 능력이에요. 이름을 계시하셨어요. 오늘도 여호와의 이름을 내 앞에 선포하리라. 그런데 오늘은 그분이 누구시냐 성품을 말씀하십니다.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오늘 자신을 이렇게 계시하십니다. 하나님은 한마디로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세요. 여호와의 영광을 보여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압니까? 하나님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라. 이십이 절에 건너뛰어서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너가 아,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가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모세를 반석 틈에 두고 하나님은 자신을 보여주셔요. 그러나 얼굴을 보여주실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얼굴을 보면 죽기 때문에 내가 지나갈 때까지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이십삼 절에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모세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어디서 만나셨습니까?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보면 죄인들은 죽습니다. 그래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아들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십자가에서 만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디서 하나님을 찾습니까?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전 일생 동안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긍휼과 은혜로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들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쉬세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고 좌정하여 계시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귀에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내 심령에, 우리의 삶에 좌정하신 하나님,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 십자가에서 우리를 만나주신 하나님은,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위해 주신 하나님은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겠는가? 모든 선한 것을 은사로 주시지 않겠는가? 로마서 말씀처럼 믿음으로 담대하게 오늘 하루를 저희들이 승리하게 하시고 주어진 일생을 다른 박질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